네, 안녕하세요. 서울시립대에서 한국 고대사를 연구하고 있는 안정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한국 고대사의 대표적인 석비라고 할 수 있죠. 대표적인 금석문인 광개토왕 비문을 둘러싼 지난 일 세기 이상의 연구사를 오늘 한번 심도 있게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광개토왕비라고 하면은 한국 사람들이 뭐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교과서에도 등장하고요. 고구려 장수왕 때 만들었던 대표적인 금석문으로 다들 알고 계십니다. 다만 그 구체적인 내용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상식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 않은 내용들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고, 연구자들 내에서도 현재 이 광개토왕 비문은 그 내용과 관련해서 상당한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자, 오늘 그와 관련된 내용들, 이 백 년 이상의 연구가 있었던 이 광개토왕 비문의 연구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구 세기 말에 광개토왕비가 발견되었습니다. 어, 발견되었고 지금까지 끊임없는 논쟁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뭐 속설에는 광개토왕비가 조작되었다. 또 광개토왕비문이 일본의 고대 한반도 지배를 입증한 내용이 들어있다. 이런 설들을 둘러싸고 한국과 일본 그리고 중국 연구자들까지 이 비의 내용을 둘러싸고 아주 치열한 논쟁이 오랫동안 이어져 왔습니다. 도대체 이 광개토왕 비문 속에 숨겨진 고구려인들의 증언의 내용, 진실은 무엇인가? 네, 여기에 대해서 오늘 그동안의 연구와 관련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광개토왕 비문을 들여다보기 전에 거기에 앞서서 광개토왕 비문이 있는 곳, 예, 고구려의 수도겠죠. 그 위치와 그 주변 환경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고구려가 역사상 크게 두 번 천도, 두 번 수도를 옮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첫 번째 수도는 우리 보통 중국의 길림성의 환인 지역에 해당하는 졸본이라고 하는 지역에 첫 번째 수도를 두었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자, 두 번째 수도, 중간에 뭐 잠깐 옮겼다가 뭐 다시 돌아오기도 합니다만, 대체로 두 번째 수도는 국내성이라고 하는 북한의 그 만포시 바로 압록강 건너편에 있는 중국 길림성 지안시에 해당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 지역을 고구려 시대 기록에서는 국내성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광개토왕비도 바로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구려가 마지막으로 천도한 지역이 있습니다. 서기 사백이십칠 년에 장수왕 때에 마지막으로 평양 지역에 수도를 옮겨서 그 지역에서 육백육십팔 년 멸망할 때까지 그대로 수도를 두고 유지해 왔었습니다.
자, 오늘 고구려의 수도의 어떤 자연 환경과 당시 고구려 지배층들이 이 지역에 두었던 자기 정치적 위엄을 그 내세우기 위해서 두었던 석가 구조물들, 이런 걸 보면서 광개토왕비가 과연 그 지역에 세워져서 갖는 의미, 의의가 무엇이었는지 이런 점들을 사진을 통해서 한번 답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고구려 최초의 수도 졸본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지금의 중국 길림성 환인시 일대에 해당하는데요. 우리가 고구려의 최초의 수도가 어디였다라고 하는 비정을 도대체 어떻게 할까요? 그 기준, 사실은 문헌 기록에는 뭐 다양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만 그 문헌 기록은 다 옛날 지명을 근거로 해서 쓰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구려 졸본이라고 하는 수도가 중국의 어느 지역에 있다라고 하는 그 구체적인 근거는 사실은 고고학 자료를 통해서 그 지역에 있는 많은 고구려 계통의 무덤이라든가 고구려 계통의 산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고구려의 첫 번째 수도인 졸본 지역이 환인시 일대에 있다고 하는 것은 환인시 일대에 남아있는 수많은 고구려 계통의 초기 적석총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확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지역에는 실제로 고구려의 그 수많은 고분들이 남아있는데요. 어, 이 지역에는 고구려 고분들 뿐만 아니라 고구려의 도성이었던 산성과 평지성 이런 것들이 또 남아있기도 합니다. 여기 그 보시면요, 환인시 일대 고구려 수도가 있던 지역에 그 환인강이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지역에 고구려 그 고분들이 남아있는 곳은 크게 세 군데로 분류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상고성자, 두 번째는 하고성자, 또 하나는 고령묘자라고 하는 곳인데, 지금 현재 고령묘자는 그 수몰이 되어서요, 환인댐 내에 지금 수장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상고성자와 하고성자 지역에 고구려의 초기 적석묘들이, 적석총들이 다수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그 고대 당시에는 지배층들이 도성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자기들의 무덤을 만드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상고성자와 하고성자 유적지가 있는 이 고분들이 있는 곳이 고구려의 초기 적석총이자 고구려의 초기 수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그 고구려의 초기 평지 도성이 어디 있었는지를 명확하게 지금 찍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는 평지 도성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평지 도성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이 환인 일대가 고구려의 초기 수도라고 하는 거는 분명해 보이는데요. 자, 이 지역을 위성사진을 한번 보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주변에 아주 그냥 첩첩산중입니다. 굉장히 그 높고 험한 산들이 이 지역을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원인은 보통은 수도를 이렇게 산속 깊숙한 곳에 두지 않죠. 사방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도로가 잘 설치되어 있고 교통이 원활하고 한 지역에, 또 농토가 많은 지역에 두기 마련인데, 어, 이 경우에는 아마도 고구려가 방어를 위해서 쳐들어오는 적군을 막기에 유리한 지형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런 산속에 수도를 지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적이 누구였는지, 고구려가 당시 아직 힘이 강성하지 않던 시절에 누구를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었는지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여드린 사진은요, 고구려의 그 상고성자, 어, 고구려의 그 도성이 있었을 거라고 추정되는 상고성자 인근에 도성이 있던 그 흔적들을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고성자 인근에는 고구려 초기 지배층이 만들었다고 생각되는 고분들이, 어, 이처럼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당시에 고구려의 적석총이라고 하는 것은 이 보시면 이제 강가에서 주로 구할 수 있는 자갈돌들, 이런 것들을 구해서 땅을 먼저 파고 거기에 시신을 매장한 다음에 그 위에 이제 모래라든가 강자갈들을 덮는 형태로, 어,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것도 상고성자 인근에서 보여지는 고구려, 어, 초기의 귀족의 무덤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구려의 그 도성에는요, 평지성과 더불어서 산성이, 어, 하나의 세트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도성이 보통 평지성과 산성 두 가지가 다 발견되는 게 고구려 도성의, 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평지성은 위치가 분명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고구려 산성의 위치는 사실상 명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녀산성이라고 하는 이 산성이, 어, 고구려의 그 도성이 있던, 음, 산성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은 그 적들이 쳐들어올 때 이 적들을 방비하기 위해서 평상시에는 평지성에 거주하고 있다가 나중에 적들이 쳐들어올 때 산성으로, 어, 식량이라든가 뭐 기타 짐들을 싸짐으시고 산 위에 올라가서 거기서 저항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장소라고 생각되는 비정되는 곳이 바로 오녀산성인데요. 지금 사진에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산 위에 또다시, 어, 큰 절벽이 놓여있는 자연지형으로 대부분 성벽이 이루어진, 음, 산성이 되겠습니다. 네, 이건 조금 가까이서 그 들여다본 모습인데요. 이 지역을 도로가 일부 옆에 나 있긴 합니다만 차를 타고 올라가는데도 굉장히 험한 지형이기 때문에 뭐 에스유브이를 타고 한참 올라가야지만 이 산성에, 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산성 꼭 끝까지, 끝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산성 어디쯤부터는, 어, 다 차에서 내려서 걸어서, 어, 올라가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은, 어, 상부에 보시면은, 어, 이게 사실 성벽이 아니라 거의 절벽입니다. 예, 절벽 자체를 이 자연 암벽을 산성으로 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아무리 그 위에 지형이 험하고 좋아도 위에서 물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물을 구할 수 없다면은 이 산속에서 오랫동안 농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산속에 보시면은 제일 위쪽에 조그만 연못이 하나 있어요. 네, 조그만 연못이 있고 여기 뭐 이제 뭐 천지라고 옆에, 어, 써놨는데요. 여기서 이제 신기하게도 물이 계속 나기 때문에, 어, 이 위에서 아마 이 물을 근거로 해서 식량을 가지고 적군한테 저항을 하는 그런 용도로, 어, 썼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다만 여기 나오는 수량 자체가 많은 인구가 한꺼번에 상주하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적군이 쳐들어올 때만, 어, 이 산성을 이용했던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오녀산성의 대부분의 성벽들은 다 절벽으로, 자연 암벽, 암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일부 지역, 뭐 예를 들면 이제 동문이나 서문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고구려 사람들이 쌓아놓은 성벽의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고구려 성 안으로 들어가는 성문의 모습인데요. 예, 고구려 사람들이 당시에 성을 얼마나 꼼꼼하게 돌을 다듬어서 잘 쌓았는지 이런 모습들을 여기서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